나의 이 컨트롤을 믿는 거 아니야? 신동댕동 신동입니다. 지난주 주말에 여러분 뭐 하셨어요? 저요? 디아블로4 서버슬램 정식 출시 전에 마지막 베타 테스트가 있었습니다. 레벨 20 제한이라서 워낙 짧긴 했지만요, 도적으로 플레이해본 후기 짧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해볼까 저거 해볼까 고민을 많이 했지만 도적으로 해봤습니다. 뭐 딱히 대단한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니고 좀 게임에 소질이 있는 입장에서 정신없이 돌아다니면서 스킬 넣고 빠지고 부지런히 돌아다니는 캐릭터, 아니, 이게 나의 이 컨트롤을 믿는 거 아니야?
뭐지?
그래서 활을 사용하는 도적도 아니고 아예 검을 들고 치고 빠지고 빠르게 전쟁을 이리저리 휘젓고 다니는 스킬 트리로 운영을 해봤습니다. 기본 공격은요, 구멍 뚫기, 푹푹 기력을 채우고 주력 딜은 회전 칼날. 이름도 너무 멋있게 지은 거 아니야? 회전 칼날 스킬의 컨셉이 아주 재밌습니다. 적에게 칼을 꽂아두면 칼이 꽂혀있는 동안 멍해짐 상태가 됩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멍하니 서서 가만히 있게 돼요. 그리고 나서 1.5초 뒤에 그 칼날이 지금 서 있는 위치로 돌아오게 되는데, 돌아오면서 그 주위에 관통하는 모든 적에게 피해를 주는 겁니다. 회전 칼날을 일단 적에게 꽂아! 픽! 빠르게 다른 곳으로 이동해! 착착착착. 칼이 돌아오면서 가능한 많은 적을 통과할 수 있게 만들고 다시 그 장소에서 칼을 꽂고 또 이동해! 착착착착. 그러면 또 착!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하면 되는 거죠. 정말로 도적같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는 스타일로 게임을 하면 정말 재밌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전장을 이동하는 것이 필요한데 그걸 위해서 질주라고 두 번 사용할 수 있는 순간 이동기가 하나 있습니다. 피우! 여기에 추가로 그림자 걸음, 요거 중요합니다. 대상의 적의 뒤로 돌아가는 기술이 있는데요. 이건 언덕도 넘어갈 수 있는 스킬이에요. 즉, 즉시 이동기가 이렇게나 많으니까 정신없는 플레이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 추가로 디아블로4는 보통 엄청나게 많은 적을 한 번에 몰살하는 게 그 희열이 있거든. 아무튼 요게 되게 중요한데, 암흑주입을 이용해서 암흑주입을 당한 적이 죽을 때는 폭발합니다. 팡! 주변까지 전부 피해를 줄 수 있는 거죠. 서버 슬램에서 무조건 해야 되는 것, 필드 보스인 아샤바를 잡는 것이었습니다. 이걸 잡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6월에요 디아블로4가 정식 출시됩니다. 정식 출시되고 나면 처음으로 탈 것이 생기는데 그 탈 것의 모양을 주는데 이게 한정템이라서 이때밖에 안 줘. 그래서 이건 반드시 잡았어야 했어. 일단 아샤바 상대하기에 도적이 진짜 좋았습니다. 스킬 중에 즉시 이동기가 두 개나 있어요. 그 중에도 그림자 걸음의 경우는 적의 뒤로 즉시 이동하는 기술인데, 아샤바가 상대할 때 가장 안전한 곳이 사실 모든 몹이, 모든 보스가 그래. 자기 등 뒤가 안전해. 그래서 아샤바가 난리치고 점프해서 이동해도 저는 가장 먼저 다시 아샤바 뒤에 촥 붙어서 회전 칼날 푹 꽂고 말뚝딜 하고 다시 이동하면서 또 붙어서 때리고, 요거죠. 자, 이렇게 말은 되게 그럴싸하겠지만 첫 번째 try는 실패했습니다.
<laughs> 이때 첫 아샤바 뜨는 시간이었는데 저도 그렇지만 다들 20레벨만 간신히 맞추고 아이템을 맞추지 못하잖아. 도저히 딜이 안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건 실패다 직감하고 그냥 패턴이나 보자고 해서 끝까지 해봤는데, 아, 이게 위험한 패턴이 두 날개를 뒤로 밀치는 동작이 있었거든요. 이때도 한가운데는 안전한데 이 안전한 지역이 상당히 좁아. 그래서 이걸 맞추지 못하면 즉사해 바로. 이걸 잘 익혀두고 다음날 두 번째 try에서는 <laughs> 역시 나의 컨트롤 쉽게 잡았습니다. 두 번째 시도에서도 몇 번 죽기는 솔직히 했지만 일단 도적은 이동기가 있어서 위험지역 탈출이 쉬웠고, 또 스킬 사이클도 손에 좀 익어서 회전 칼날, 말뚝 딜 넣는 구간도 늘어나서 아마 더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른 승리라는 업적을 얻었습니다. 정식 출시되면 이제 저는 한정 외형을 가진 탈 것을 타고 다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겨우 20까지밖에 레벨업이 안 되고 1막밖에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전체 게임에 대해서 당연히 평가하기는 어렵고요. 그냥 저의 초반 플레이 느낌을 이야기해보자면 일단 저는 이번 디아블로4 완전 만족입니다. 이 디아블로 특유의 그 우울하고 어두침침한 분위기가 아주 잘 살아있어. 그 와중에 hack and slash답게 몹들 모아서 쓸어버리고 다니는 그 특유의 전장 느낌도 잘 살아있어. 그리고 이번에 스킬을 찍으면서 느낀 점인데, 제가 도적을 하더라도 완전히 다른 스타일의 도적을 해볼 수 있게 스킬의 선택폭이 넓어졌다는 점도 굉장히 강점입니다. 디아블로가 일정 시점이 지나면 그냥 뭐랄까 어떤 캐릭터의 정석 스킬이 생겨서 다 그 스킬만 쓰거든요. 옛날에 2 때 다 잡아라 했다가 다 캐봐라 했다가. 그런데 다양성 측면에서도 이번에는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이번에 활이 아니라 굳이 정신없이 산만한 도적을 해본 이유도 여기 있었던 거죠. 그래도 기대하는 건 마지막으로 탈 것을 직접 타보진 않았지만 디아블로에서 탈 것이 등장하는 게 처음입니다. 뭐 와우에서는 탈 것 굉장히 많잖아요. 막 날아다니기도 하고. 그거 처음 봤을 때 진짜 색다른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와우에서 아이언 포지로 훅 날아가는 그 드리핀 타고 날랐을 때 이게 뭐야? 그 다음에 말 사서 말을 탄다고? 막 이런 느낌이에요. 자, 6월 초까지 무슨 캐릭터를 시작할지 고민 좀 더 해봐야겠죠. 플레이 해본 분들 후기 남겨주시고요. 도적 말고 난 이게 좋던데? 이게 좋던데? 혹은 스킬 충전도 좀 해주시면 좋아요. 나중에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월드몹 잡으러 다 같이 가볼까요? 재밌지 않을까? 지금까지 신동댕동 신동이었습니다. 안녕. 처음에 드루이드 했다가 완전 망했는데 진짜 20 거의 가까이 키우고 인터넷 검색해봤더니 개쓰레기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 다 소설이 다 마법사 하는 거야. 그래서 마법사를 할까? 다 하는 건 또 하면 재미없잖아. 그러면 그냥 힘 캐릭터를 할까? 바바리안 했는데 아, 야만용사 재미없더라고. 그래서 결국엔 도적으로.